예, 반갑습니다. 6번 문제, 제곱근의 성질에 관련된 개념 문제네. 계속해서 같이 공부합시다. 무조건 한 문제 나오니까. 먼저 이론 정리해볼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것을 더듬어 보자, 우리 친구들. N제곱근 A. 그렇지? 그래서 첫 번째, n이 짝수일 때. 뭐일 때? 짝수일 때. 그때 중3 걸 더듬으면 돼. 오케이. 루트 3의 제곱하면 이 값은 3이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나오면, 그렇지? 부호 반대 마이너스 달고 3이 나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n이 짝수면 이 값이 양수이면 그대로 나오고 a로 그대로 나오고, 이 값이 음수이면, a가 음수이면, 그렇지? 부호 반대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지. 됐나요? 그 다음에 n이 홀수면 이것도 뭐 n이 홀수면 a가 양수든 음수든 무조건 어떻게 나와? A로 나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됐습니까? n제곱근 a의 n승에 대해서. 오케이? 됐어요? 이것만 꼼꼼히 알아두었다면 별 어려움 없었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지금 두 함수가 있네. fnx는 x의 n제곱으로 정의되어 있고 gnx라는 함수식은 n제곱근 x로 정의되어 있다. 그럼 우리가 지금 포인트 들어갈 거는 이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꼼꼼히 봐야 되겠지. 만약 이 n이 짝수면 이 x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꼼꼼히 봐야 될 것 같아. 홀수이면 그대로 a로 나오고 그대로 x로 나오겠죠. x의 n승이라면. 오케이. 그럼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A가 실수라고 했네. 실수. 그럼 실수라는 것은, 그렇지, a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a가 0일 수도 있고 a가 음수일 수도 있겠네. 오케이. 그때 G4 합성 F4의 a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F4a는 녹색으로 할까? F4a는 그렇지, n자리 4, x자리 a. 그렇지. 이건 a의 4승이 되지. 그래서 G4a의 4승이 돼. 그럼 또 n자리 4, 그렇지, 4제곱근 x자리 a 4승. 됐나요, 친구들? 그럼 짝수네? 짝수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a가 양수일 때는, 그렇지? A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a가 만약 0이면 0이겠죠? 0. A가 음수면 이게 짝수니까 부호 반대 마이너스 a로 나오겠다. 근데 문제에서 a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A일 수도 있고 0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a일 수도 있으니까. 예, 꼼꼼하게. 자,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은 a가 양수일 때야. 양수일 때니까 이것과, 그러니 홀수는 뭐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죠. 오케이. 그때 GN 합성 FN, GN이라고 했네. 죄송합니다. GN의 A.
이게 G, M, N, A와 같은지 묻고자 했어. 그러면 이것은 우리 친구들 그렇지? N, N, N 제곱분의 X 자리 A. 그렇죠? 그 다음에 GM이네 우리 친구들. 그렇지? GM 이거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N 자리 M. X 자리에 이놈이죠. N 제곱근 A. 그럼 이놈은 M, N, A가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근데 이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니까 이 N이 짝수든 홀수든 무조건 그렇지. 이 값은 그대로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 다음 이거 해보자. 이것은 지금 N자리에 M 곱하기 N. 그렇죠? 그 다음에 X자리에 A. 어머나 세상에 서로 같죠. A가 양수니까 그대로 변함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이 M 곱하기 N이 짝수든 음수든. 오케이. A가 양수니까. 예. 그러면 니은은 맞네 우리 친구들 서로 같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 A가 음수라고 했어. A가 음수니까 N이 짝수면 이놈이 되겠지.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그럼 그대로 홀수면 A로 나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GN 합성 FN A 더하기 GN 플러스 1 F 합성 M 플러스 1의 A가. 그러면 이놈은 우리 친구들 N A의 N승이죠. 그렇죠. 거기에 GN이니까. 오케이. 어디 N X 자리에 그렇지, A N승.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됐나? 플러스. 그럼 N 플러스 1이네. 그러면 N 자리에 N 플러스 1 그대로 하면 되겠네. N 플러스 1 A의 N 플러스 1이네. 됐습니까? 근데 지금 A가 음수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이 N이 짝수면 뭐라고? 짝수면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짝수 더하기 1은 홀수니까 홀수는 그대로 A로 나오지. 그대로 A로 나오고. 두 번째, N이 홀수이면 홀수죠. 홀수는 그대로 A로 나온다고. A. 그 다음에 홀수 더하기 1이니까 짝수가 되죠. 짝수가 되면 오케이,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A 더하기 마이너스 A니까 0이죠. 그럼 이 N이 짝수는 홀수는 무조건 0이 나와. 디귿은 맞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래서 6번 문제는 이런 제곱근의 성질만 명확히 알아둔다면 별 어려움 없었을 것 같아. 예.